TV 티스타 TV 기사니오의 첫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 뭐 상대방 욕하고 나가면은 내가 그만큼 잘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거고, 저처럼 그냥 기분이 안 좋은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죠? 저는 그냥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저는 워낙 그런 그 바른 욕 안 하고 건전한 게임 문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야 e스포츠가 이런 게임들이 또 그런 건전한 문화가 되면서 게임에 대한 인식도 바뀌고 e스포츠에 대한 그런 문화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그런 하나하나 문화가. 근데 대한민국 현실은 개쓰레기다. 혹시 PC방인가요? PC방에서만 플레이 가능한 걸로 아는데. 깨깨깨깨깨. 저는 집인데요. 깨깨깨깨깨. 안 알려줌. <laughs> 안 알려줘야지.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죠. 저는 집에서 리마스터인데 여러분 집에서 못하지요. <laughs> 깔깔깔깔깔. 재수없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짓고 테란 대 프로토스전 이번 경기 이긴 다음부터 랜덤으로 갈게요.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랜덤으로다가 다음 경기부터 즐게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두 게임 정도는 이겨야 2승 2패로 프로토스를 마무리하지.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정찰 한번 들어가도록 하고요. 상대방의 위치, 사려, 빌드 이런 것도 좀 확인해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BBS 많이 한다. 이거 정찰 많이 해야 된다 얘들아. 대각선 먼저 갑시다. 이거 대각선. 대각선 먼저 갑시다. 대각선. 안 알려줌. 리마스터 사전 구매하시면은 15일부터 즐길 수 있는데, 예. 개꿀이죠. 예. 자, 일단 중요한 거, 아하, 위치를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7시죠. 7시인 게 딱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7개 보이기 때문에 7시입니다. 이게 진짜 과학적 증거가 없지만은 가끔가다 들어봤거든요. 들어맞는 이유가 굉장히 또 이 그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알 수 없는 게임이라는 거죠. 정답이죠. 이거 제가 바보같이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진짜입니다. 이거 진짜 있는 얘기예요. 예. 상대방 위치를 모를 땐 미네랄 개수를 봐라라는 그 옛날 프로게이머 분들의 격언이 있어. 예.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 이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정찰을 먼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진짜야 진짜. 옛날 있었어. 이거 강의하는 사람 있었는데, 이 위치 설명 강의. 그래서 진짜로 그분이 실험을 했어요. 실험을 해서 미네랄 개수를 보고 갔을 때와 안 보고 갔을 때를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보고 갔을 때의 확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그 블리자드에서도 모른다고 했었어. 예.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가끔 이렇게 하면 통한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위치를 잘 모를 때, 정찰이 안 될 것 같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구라 존나 치고 이걸 믿은 분들이 또 있겠죠. 하여튼 세상 믿으면 안 돼요. 그죠? 자, 일단은 뭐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고 저는 앞마당 멀티를 이제 가져가는 척 해주면서 닥드빌드 갈게요. 이거는 솔직히 barrack 더블 상대로 닥드빌드가 안 좋은데 제가 애초에 상대방이 barrack 더블이라는 걸 몰랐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찌르면서 가죠. 루루루루루루. 되게 멍청한 척 해야지. 나는 프로토스의 초보예요. 리마스터 들어오면서 스타크래프트를 시작했어요. 앞마당 멀티 가져갈 거예요. 자, 보여주죠. 그럼 상대방이 이 새끼 앞마당 멀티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죠? 이거는 지금 상대방이 이렇게 압박을 왔다고 제가 dragoon도 공격을 갈 수가 없어요. 왜? 상대방 SCV에 돌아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SCV에 돌아오는 걸 알면은 지금 나가는데 모르기 때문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요. 나갔다가 앞마당을 보여주는 거, 앞마당이 없다라는 거 보여주는 게 더 심각한 피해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dark templar를 안 보여주겠다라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가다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 여기서 그래 상대방이 앞마당 멀티인 거 속았네? 예, 바로 공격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갑자기 SCV 튀어나오는 거에 정찰 들키고 앞마당 멀티 못하고 낼름낼름 되면서 운영 쫓아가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dragoon 3개 보여주면 이제는 의심 못하겠죠. 그럼 이제 SCV 돌리는 거 동선 파악할 수 있는 probe 다 갖다 놨기 때문에 이제는 가도 됩니다. 그죠? 이제 랄리 포인트 찍어내면서 오dragoon 압박 들어가면서 dark templar 찍어내는 요런 그림을 보여주는 거예요. 테란 FD build가 뭐예요, 여러분들? 앞마당 멀티 가져가는 척 공격하는 겁니다. 아니, 앞마당 멀티가 아닌 척 공격하는 거죠. fake 더블이라고 나는 공격이다! 해놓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build가 fake 더블이에요. 보통 이제 fake 더블이라고 하면은 탱크 한 개와 marine 한 네다섯 개, 그리고 vulture 한 개 mine 업그레이드 개발해서 공격으로 오는 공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FD구나 쭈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이죠. 그래서 뭐 막기 어려운 build는 아니지만은 근데 요즘엔 다 알아요. 요즘엔 그렇게 하면은 누가 앞마당이라고 속아. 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안 속죠. 그리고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받기 때문에 되게 단순한 build예요. 그러니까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보여줌으로써 나는 dark가 아니야 라고 보여준 거고, 나는 dark가 아니야 라고 보여주면은 상대방이 생각을 하겠죠. 머릿속에서 아, 이 새끼 dark가 아니네. 그러면은 나는 turret을 안 짓고 일단 탱크 siege mode 업그레이드 개발해서 입구를 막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지금 turret이 없다라는 거 봤기 때문에 그냥 dark templar 들어가서 탱크 탕탕탕 썰면은 사람이 GG 치고 나갈 겁니다. 이게 바로 닥드 build죠. 그래서 심리전이 굉장히 중요한 build예요. 심리전을 안 통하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데 이렇게 심리전을 통하는 상황이라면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이기죠. 다른 거 할 필요 없고 탱크만 썰면서 앞마당 turret 제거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굳이 안 들어갈 필요도 없죠. 게임 끝내려고 왔어요. 시대를 종결하러 왔다. 이러면서 우리가 뭘 준비하느냐? 아비터 준비하면 된다 했어요. 그죠? 탱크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탱크가 없어요. 있네요. SC 많이 잡죠? 빼죠? 에이씨, 역겹다. 이러면서 저는 앞마당 멀티 돌려주고요. 뭐 command는 못 깼고 뭐도 못 깼고 했지만 상대방의 본진이나 앞마당 쪽에 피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게임 끝났죠? 터졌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앞마당 안 져줬어요? 예. 인구수 막혀도. 어? 아씨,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았어. 뭔가 내 마음은 저걸 뚫고 들어가면 내가 이기겠지라는 마인드였는데 역시 생각처럼 안 되는 게 인생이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다가 앞마당 멀티 가져가는 그런 테란을 상대로 이게 보여요? 어쨌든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고 지금 뭐 엄청 유리하죠. 앞마당 있고 없고의 차이고 상대방 탱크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타이밍 진출조차 안 돼요. 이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상대방 타이밍 진출을 의심하면은 stasis field 아니면은 리콜을 들어가라 라고 말씀드렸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뭐예요? 저걸 못 봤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그래서 지금 아비터가 나오는데 사람이 이 아비터에 대한 대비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two factory도 들어갔네. two factory는 들어갔네요.
You require more
지금은 네, 발업부터 찍죠. 그러니까 발업부터 안 찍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발업부터 찍는 이유는 갑자기 치고 나올 수 있는 상대방이 무조건 갑자기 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무조건 나와요. 어떤 상황이든. 그러니까 테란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라. 근데 그거를 모르고 있고 멍청하게 있으면은 당하거든요, 토스들은 이 상황에서. 그래서 갑자기 지는 경우도 있는데 앞마당 막 신나게 때려놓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도 잘했어요. 일단 앞마당 멀티 잘 막았고 probe 비비면서 잘 막았지만은 피해가 심해요. 그래서 운영하는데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고, 이거를 극복하려면 starport, 일단 barrack이 깨졌기 때문에 starport 계열로 유닛을 들어갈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생각해주면은 본진 앞마당 cannon 한 개씩 짓고 안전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죠.
Minerals.
딱 봐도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이거를 여기서 사람 barrack을 다시 짓고 팩토리 늘려서 공격을 와? 에바 참치죠. 예, 정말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dragoon이 앞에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잘 끊어줄 수 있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는 머리를 제가 굴리는 거예요. 아까는 그냥 상대방의 그 dark templar tech만 못 보게 심리전을 건 거고, 지금은 상대방이 이제 뭘 할지 예상을 하면서 그것에 대한 맞춤 대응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 대충 막 생각해보면 일단 barrack이 깨졌어. barrack이 깨졌으면은 팩토리 늘리기가 좀 껄끄러워. barrack을 다시 지어야 되잖아. 어쨌든 지어야 되는데 그럴 거면은 차라리 starport로 먼저 가면서 그 팩토리 늘릴 시간을 벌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겠죠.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생각을 해주고, 그게 아니라면 멀티겠죠. 멀티면은 그냥 멀티 뭐 그냥 무시하고 리콜 본진 들어가서 게임 끝납니다. 그죠? 멀티네요. 예. 아니면 지금 가도 이길 것 같은데요. 그죠? 지금 zealot이 발업이 돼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예. 지금 그냥 대충 들어가도 이길 것 같네요. arbiter 없어도. Arbiter 안 보여줄게요. 보여주면은 또 리콜 대비하기 때문에, 예, 안 보여주고 들어갑시다. 깨졌죠. 이거는 리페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깨지고. 자, 병력들 쭉 들어오면서 탱크 제거. 탱크가 요런 시스템에서는 좀 숨을 쉬기가 힘들죠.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다가 견제 살짝 넣어주고, 우리 이러면서 돈이 남으면 12시 멀티 그냥 지어버리면 됩니다. 그죠? 상대방 멀티 못했고 나는 멀티 하네. 개이득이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러면 좀 지능이 좀 그지 같네요. <laughs> 아니 이게 계속 가면서 같이 때려야 되는데 멍청하게 게임을 하네 dragoon이. 그래서 뭐 이 정도만 해도 상대방의 멀티에 대한 이제 생각은 뭐 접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은 게이트를 늘릴지 뭐 멀티를 할지 뭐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멀티라고 싶잖아요. 그죠? 기본 욕구가 멀티이기 때문에 우리 욕구를 충족하죠. 예. 게이트 리콜이 됐거든요. 이제. 그래서 일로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거고, 뭐 일로 들어가도 되는 거고, 그냥 가까이 들어갈게요. 뭐 굳이 뭐 먼 데로 갈 필요 있습니까? 그죠? 그냥 사람이 일단 탱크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본진 수비 일단 힘들고, 멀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멀티에 계속 시도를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멀티 쪽 신경 쓰고 본진 쪽 두 가지 신경 쓸 만한 여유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러면서 12시 멀티 돌려주면서 이제 게이트 폭발시키면서 운영 들어가면은 상대방 게임 끝난다라는 거죠. 이미 상대방은 무너졌어요. 모든 상황이. 뾰로롱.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스캔도 없네요. 자, 이렇게 돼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네요. 되게 조금씩 올리네. 처음 올렸던 사람들이 되게 꿀이다. 랜덤 갑시다 이제부터.